본점매장 및 백화점 매장 등 고객 예약 주문 관리에 특화된 eBizCM ERP. 당사 이알피를 사용하면 좋은 점. 개인 고객 관리 및 판매 이력 관리, 판매 판촉 관리가 가능. 본점매장, 여러개의 백화점 및 물류창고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관리 가능. 고객 예약 주문 등록 후 견적서 인쇄 및 요청, 진행, 배송대기, 완결, 종결 단계별로 관리 가능. 고객 예약주문에 대하여 계약금, 중도금, 잔금등 입금구분관리 가능. 수금에 대하여 출고이전에도 세금계산서 선발행 가능 및 회계분개 연계처리 가능. 주문계약번호가 하나의 프로젝트로서 해당건 수주, 수입, 출고등 종합조회 가능. 고객 예약주문 등록시 해당일자, 창고별 배송건수 경고 가능. 출고후 시공확인서 출력 등 배송관리 가능. 출고시 바코드출고체크 확인작업으로 Lot, 시리얼, 제품보증서, 등록관리 및 이력관리 가능. 납품예정일별 주문현황, 예약주문 결제현황, 매장별 판매실적현황을 캘린더 형태로도 쉽게 조회가능. 전시품, 철수품, 층간이동등 전시품 교체 등록 관리 가능. 다양한 조건으로 고객 판촉 대상 검색하여 에스엠에스, 엘엠에스, 엠엠에스 등 전송 가능. 백화점 매장 시 수수료 및 세금계산서, 미수금 관리 등 관리 가능. 지금까지 다해아이엔씨의 탁월한 고객 예약 주문 관리 모듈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